네. <laughs> 제가 졸업한 지 10년이 넘었어요. 그래서 <laughs> 교복을 입게 돼서 전 솔직히 좋았어요. 네. 남들이 민망하게 보던 전 <laughs> 좋았고요. 좋았고 저는 또 교복 치마에 밑에 추리닝을 입어서 그렇게까지 민망하지 않고 좀 재밌었던 촬영이었고요. 거울을 자세히 들여다보진 않았어요. 자세히 보면 자꾸 제 나이가 자꾸 현실로 돌아와서 자세히 보진 않고 멀리서 교복을 입은 제 모습에 혼자 즐거워하면서 <laughs> 저는 재밌게 아주 촬영을 잘했습니다.
교복 입은 씬이 몇 씬 안 돼요. 다 사복 입고 그리고 뭐 그렇게 찍은 씬들이 많은데 뭐 데뷔를 반올림으로 학생 드라마로 했기 때문에 감회가 새로웠고요. 뭐 요즘 교복 잘 나오더라고요. 예전에 비해서. <laughs> 네.
고등학생 때도 교복을 되게 좋아했거든요. 그래서 이번 이 작품을 통해서 교복을 다시 입게 되면서 기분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특별히 극복해야 될 것에 있어서는 일단 학생 때는 아무것도 꾸미지 않아도 이쁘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메이크업도 힘도 빼고 머리도 그냥 생머리 풀어 헤치고 그렇게 노력을 나름 했었던 기억이 나고요. 특히 요즘 걸그룹 음악 들으면서 이렇게 마음을 이렇게 기쁘게 젊어지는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또 노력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밤에 아이크림을 기본적으로 많이 발랐고요. 제가 나이가 제일 많더라고요, 젊은 층 중에서는. 근데 <laughs> 교복을 입으니까 연기가 말투나 이런 것들이 너무 어려지게 하려고 노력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작가님이나 감독님께서 오히려 그냥 감정선을 그렇게 갖지 그런 부분들을 일부러 굳이 할 필요 없다라고 말씀을 해주셨고, 거기에 맞춰서 말투나 이런 부분들은 성인 쪽으로 좀 갔지만 감정 부분은 분명히 현저한 차이가 있다고 보이실 거고요. 그 부분 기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